오늘의 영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아이들은 이렇게 무늬들이 예쁜 엽예품인데요. 목석부작에 탁월하고 또 초보자들을 위한 입문자용입니다. 풍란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이렇게 착한 아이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차차 이런 고급종으로 시작하시는 게 풍란 생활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처음서부터 너무 고가를 시작하시면 시행착오가 있겠습니다. 제가 앞에서부터 쭉 소개를 할게요. 종입니다. 이렇게 소형종의 아이로서 서반, 이렇게 호반인데요. 서 삼 반이죠. 이렇게 예쁜 금도 들어간 동입니다. 묵도 이렇게 들어간 야무지게 생긴 또 두엽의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니치기 느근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풍명정입니다. 이렇게 서반과 호반이 들어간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소형종에 들어갑니다. 중소형종에 성장기 때는 또 빨간 루비근이 나옵니다. 아직은 이르지만 또 삼월부터는 조금씩 쭉쭉 나오기 시작합니다. 루비가 굉장히 예쁜 풍명정. 이 아이도 한 포트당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설중송입니다. 총 삼 반 백황복륜인데요. 이렇게 엽성은 희엽의 만국진 그런 예쁜 복륜입니다. 한 포트에 삼만 원입니다. 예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아이는 금광성입니다. 소형종의 아이로서 수성의 애를 가지고 있는데요. 햇빛에 비춰보면 별이 보입니다. 이렇게 또 묵도 많은 니치기 닉은 금광성. 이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화영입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특별한 아이인데요. 엽성이 오색의 무늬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보시면 알록달록 여러가지 색상이 이렇게 보이죠? 이런 거를 화영의 오색의 무늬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장기 때는 빨간 루비근이 일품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또 예쁘게 나올 겁니다. 화영 삼만 원입니다. 예쁘죠? 화영에서도 고정된 복륜도 나오기도 합니다. 명품이죠? 그 다음에 아이는 금유황입니다. 황혼반인데요. 예쁘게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뿌리는 청축의 천근, 초록초록 천근이 나오는 금유황. 한 포트에 착하게 만 원입니다. 예쁘죠? 그 다음에 아이는 어성복륜입니다. 설백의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청축의 천근입니다. 초록초록 천근이 나오고요. 또 여기서 극황에 황호가 들어간 아이를 또 천혜복륜으로 따로 분류를 했습니다. 설백의 어성복륜, 이 아이도 한 포트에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동출도입니다. 동출도와 또 이렇게 서출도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동출도는 이렇게 약간 희엽의 만국지 느낌의 여성적인 타입의 느낌의 이렇게 보면은 음, 성장기 때는 또 굉장한 빨간 예쁘게 또 묵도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백호를 많이 가지고 있는 요 동출도는 만 오천 원이고요. 또 여기서 나온 아이가 호동복륜인데요. 호동복륜은 이렇게 황호가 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비교를 해보시면 느낌이 좀 다르죠. 예전에는 구분 없이 팔았지만 또 이렇게 구분해서 지금은 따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렇게 황호가 많이 들어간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호동복륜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빨간 홍해와 극황의 황호가 예쁘죠? 인기 있는 호동복륜. 그 다음에 아이는 서출도입니다. 굉장한 명품의 탄생이죠. 여기서 많은 아이들이 나왔는데요.
조금 전에 동출도는 이렇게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 서출도는 직도형의 남성미가 뿜뿜 품어나는 그런 멋진 아이랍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백호, 황호 이렇게 좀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 절입과 상광 중반이 함께하는 서출도, 또 안토시안도 들어가 있네요. 이 서출도는 삼만 원입니다. 여기서도 또 운이 좋으면 명품이 또 탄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홍선, 홍복륜인데요. 이렇게 빨간 안토시안이 일품입니다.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 통통한 두엽입니다. 오래된 잎장에서는 이렇게 홍해가 들어가 있고요. 또 신화에서는 이렇게 황복륜이 이렇게 태어납니다. 홍선 이 아이도 인기 있는데요. 삼만 원입니다. 신기루입니다. 이름처럼 신기한 요반의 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꽃도 예쁜 천소피기, 화판이 예쁜 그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축에도 요반이 들어가 있죠. 요 신기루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한 파트에 이만 원입니다. 예쁜 신기루. 그 다음에 아이는 일호강입니다. 이 아이도 투성의 아이인데요. 이렇게 백호가 마치 별을 보는 듯이 듬성듬성 고루 섞여 있습니다. 협진 만곡에 또 이 아이도 초록초록 천근이 나옵니다. 청축의 천근 일월광, 일월광도 변함없이 인기가 많죠. 한 포트에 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욱승입니다. 이 아이도 빨간 예쁜 루비근이 나오는데요. 처음서부터 나오는 건 아니고 이렇게 처음에는 맑게 나왔다가 차차 루비로 변해갑니다. 이렇게 서반과 호반이 함께하는 엽성은 이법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욱승 이 아이는 삼만 원이네요. 예쁜 루비근이 기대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설산입니다. 이 설산에서도 명품이 또 탄생을 합니다. 매황이죠. 이렇게 백호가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설산은 한 포트에 만 원이네요. 호가 예쁩니다. 백호예요. 그 다음에 아이는 금누각입니다. 배양 농장이 좀 다르긴 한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금유왕과 반대입니다. 이 아이는 니축의 느근인데요. 이렇게 이 아이도 항호반입니다. 또 햇빛의 강도에 따라서 또 금이 더 두드러지거나 또 소멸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직광은 피하셔야 합니다. 화상을 입습니다. 참고를 하시고 난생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금누각을 한 포트에 만원입니다. 백운입니다. 설산과 고해에서 나온 백운, 또 이 백운에서 명품의 묘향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백호이죠. 여기도 같은 배양 농장인데요. 이 백운도 한 포트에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오늘은 제가 여배에 예쁜 목 석부작에 탁월한 아이들 또 입문자용으로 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늘 권장을 하지만 이런 아이들도 예쁘게 스택 해서 심어서 선물하시거나 여러모로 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